네. 안녕하세요. 저는 배우 채수빈이라고 하고요. 저는 오늘 케이비국민은행 광고 촬영을 하러 왔습니다. 사실 너무너무너무너무 떨리고요. 기대가 되기도 하고 그래도 재밌게 잘 찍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이사 가고 싶은 그 집, 이제 여기에 담으시죠.
요거는 내가 넘어가서 줄 거예요.
오늘 연기하고 계신 캐릭터는 어떤 캐릭터인가요?
음, 천재랄까.
어떠신 것 같아요? 오늘 촬영하신 거?
촬영이 아직 어색하고요. <laughs> 이 현장에 온 지 삼십팔 분밖에 되지 않았기 때문에 적응 중입니다.
이렇게 해게 되는 연표 잘 돌리던데요?
아, 못 돌려요. 저 타이트해요.
어? 유영이라서 유영이야 진짜 김유영이거든요.
이제 여기에 담으시죠. 어, 제가 처음 사회생활 시작할 때 인연을 맺었던 게 케이비국민은행이라서 되게 저한테는 친숙한 은행이었는데 제가 이렇게 국민은행의 모델까지 활동하게 돼서 너무너무 행복하고요. 국민은행 가족 여러분들께 좋은 모습 보여드릴 수 있도록 노력할 테니까요. 잘 지켜봐 주세요. 이사 가고 싶은 그 집, 마음에만 담아둘 거예요? 이제 여기에 담으시죠. 원하는 집에 필요한 입체적 정보를 집요하게. 집요한 부동산 정보, 케이비부동산.